어선 전복으로 세 명 사망. 오늘 아침 전북 군산시 앞바다에서 조업 중이던 어선이 전복되어 세 명이 사망했습니다. 이 어선은 현재 해상에서 뒤집힌 채로 침몰하고 있으며 구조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전 일곱 시 삼십 분경 군산시 십이 동파도 남쪽 해상에서 삼십오 톤급 어선이 전복되었습니다. 구조 작업이 약 두 시간 진행된 후 어선에 있던 여덟 명 전원이 구조되었지만 선장과 기관장, 그리고 인도네시아인 선원 세 명은 심정지 상태로 병원에 이송되었고 결국 사망했습니다. 해경은 어선이 조업 중인 상태에서 천육백 톤급 석유 운반선과 충돌하여 전복된 것으로 보고 있으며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터널 역주행 사고로 두 차량 충돌, 두 명 사망. 오늘 새벽 터널에서 역주행 중인 차량과 정면 충돌한 승합차가 심각하게 파손되었습니다. 이 사고로 두 차량의 운전자가 사망하였고 승합차에 탑승하고 있던 운전자의 가족 다섯 명도 부상을 입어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경찰은 블랙박스와 씨씨티비 영상을 바탕으로 역주행 원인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대전에서 차량 화재, 다행히 인명피해 없어. 어젯밤 대전 유성구의 호남고속도로에서 주행 중이던 승용차에서 불이 나 약 십 분 만에 진화되었습니다. 엔진룸이 모두 불에 타버렸지만 운전자는 물론 동승자들도 신속히 대피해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광주 아파트 화재, 주민들 대피. 광주시 남구의 한 아파트 사 층에서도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불은 이십 분 만에 진화되었고 주민들이 긴급 대피하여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소방당국은 화재가 주방의 전기기기에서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